안녕하십니까, 더농부입니다. 저는 지금 경북 영덕의 강구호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여길 왜 왔냐? 와, 여러분 뒤에 보이십니까? 저게 다 참치입니다. 참치. 참다랑어라고 하죠. 7월 6일 영덕에서 고작 하루 동안 잡힌 참치 수가 무려 1,300마리라고 합니다. 심지어 130kg가 넘는 대형 참치입니다. 이렇게 큰 참치들이 이렇게 많이 잡힌 적은 최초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귀한 참치를 1,300마리 전부 폐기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참치들이 이렇게 많이 잡힌 이유는 뭔지, 그리고 이 귀한 참치를 다 버려야 하는 이유는 뭔지 제가 오늘 직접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한 1,000마리 넘어 들어와서 어제 하루 들어왔는데요.
어제 하루에 1,000마리가 넘게 들어왔다고요?
그래 저 사료공장에 가는지 뭐 폐기 처분한다고 차에 싣고 가대.
예. 폐기 처분한다고?
그래서 일부 차에 싣고 가대.
예, 그래 참치가 귀한 고기인데 이게 <laughs> 아깝다. 버린다.
그 옷에 이거 배 사업하는 사람들 죽을 지경이지 뭐.
예.
이런 거 잡아 될 일이가.
이게 무슨 고기입니까? 쓰레기지. 어차피 저희는 못 파니까. 대형 선망에서는 우리나라는 대형 선망만 참치를 팔 수 있고 이런 연안의 작은 시골이나 작은 어장들은 참치를 못 팔게 하니까.
네.
그러니까 저희한테는 이게 고기가 아닌 거죠. 쓰레기인 거죠. 예, 예.
쓰레기요.
쓰레기인 거죠. 그냥 쿼터가 요만큼 남아있으면 돈 조금 받고 팔 수 있는데 이렇게 많이 들면 저희한테는 다 쓰레기죠. 지금 보세요. 이게 쓰레기지. 이게 고기예요? 아니잖아요.
아, 그래도 참치가 귀한 고기인데 나름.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저희한테는 귀한 고기가 아니란 얘기죠. 저희한테 쿼터를 안 주니까. 대형 선망에만 쿼터를 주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이렇게 많이 잡히면 쓰레기입니다.
대양선망이라는 게 이제 원양어선 주로.
그렇죠. 우리나라의 쿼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90% 이상이 그쪽에 가 있습니다. 저희한테는 안 줘요. 조업 중단 명령이 떨어지면 지금 이렇게 갖고 와 있는 자체도 불법입니다. 그리고 이건 국제법을 기반하기 때문에 형사처벌 받아요. 제가 형사처벌도 받았어요.
아, 받으셨어요?
예.
잡고 싶어서 잡은 것도 아닌데 형사법에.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잡는 것과 잡히는 것은 다르다고 얘기하거든요.
예.
우리가 특정 목적을 가지고 특정 위치에 가서 특정 그물 가지고 특정 종목을 잡겠다 이러면은 잡는 것인데, 저희는 엄연히 말하면 나라에서 허가해준 구역에 시설물을 설치하고 오는 것을 잡히는 겁니다.
예. 어떻게 잡힌 거예요, 이 참치들은?
저희 이제 정치망에 들어간 거죠. 바다에 멈춰져 있는 시설물을 놔두고 그 안에 들어오는 고기를 잡는 배란 말이죠. 조업 방식 자체가 틀려요. 고래, 뭐 상어, 뭐라도 다 올 수 있는.
아,
바다에 입구에 참치 금지 써놓으면 참치는 안 들어가는구나 하면 안 들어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참치가 이 정도로 잡히진 않았었어요.
없었죠. 그러니까 수년 전부터 참치가 오긴 왔는데 이런 사이즈는 잡아본 적이 없어요.
이 수온이 따뜻해져가지고 참치가 올라오는 거 아닐까요?
뭐 그렇다고도 얘기를 하는데 뭐 그거 말고는 변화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 알 수 있는 요건들이 온도 변화밖에 없으니.
네. 네.
그런데 이 넓은 바다를 박사들이 연구한다고 해서 우리 육지처럼 바삭하게 다 알 수 있을까요?
네. 없죠, 없죠.
안 돼요. 바다는 평년도에 비해 수온이 높다.
네.
작년에 워낙 고수온이어도 이거 안 났어요. 작년에도 고수온 때문에 양식장도 고기 다 죽고, 그러니까 바다가 종잡을 수 없이 변화하고 있고, 저희 어민들조차도 이거 황당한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니까.
네. 네. 아, 근데 그럼 이거 계속 이런 식이면은 골치 아플 텐데.
그렇죠. 저희가 데모를 하고 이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도와달라고 하고 언론에 제보하고 분강공 뭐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어요. 그래도 안 줍니다. 3년 동안이라도 변화가 없는데 지금 이 난리를 친다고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선주님 말고도 다른 어민들도 비슷한 마음이.
그렇죠. 전부 다 답답해서 다 같이 다 대동단결해가지고 용산까지 갔었다니까요. 3년 전에. 저희를 쳐다봐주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왜 그렇게 해결을 안 해주지?
안 되죠. 이미 대기업이 쿼터를 다 먹고 있는데 그 대기업한테 뺏어올 수가 없으니까.
이제야 이해가 되네.
예. 대기업 중에 대형 선망 배들한테 나가 있는 쿼터 중에 한 배만 포기하면 이 작은 어장들이 다 먹고 삽니다. 저 1년 동안.
이렇게 강구호 선주님 인터뷰를 마치자마자 해양수산부가 280톤의 어획 한도를 추가 배정했다고 긴급 보도했는데요. 그런데 이 정도 쿼터량은 고작 하루 이틀이면 소진되는 양에 불과합니다. 또 문제는 늘어난 쿼터량으로 판매되는 참다랑어가 헐값에 팔릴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다음은 강구호 수협 관계자분을 만나 말씀 들어봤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가 3월, 2월 달에 그 어디고 1,050만 원이 나거든요.
예.
300kg가.
예, 예.
1,050만 원 같으면 키로당 이제 거의 한 3만 원 꼴치네.
네.
그래 나가던 고기가 지금 와가지고 2,500원이에요. 키로당 2,500원. 마리당 그러면 40만 원에서 50만 원이라 지금.
키로당 2,500원이요.
그렇죠.
<laughs> 원래 한 3만 원대 하죠, 3만 원.
그렇죠. 한 달 전만 하더라도 한두 마리 정도 올라왔을 때 그 정도 가격이 갔거든요.
예. 아,
근데 이거는 지금 너무 많아 보니까 값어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예, 예.
그렇다 그래 안 갖고 올 수 없는 게 그물이 탈나거든요. 안에서 막 움직이고 막 이래 되다가 걔네들이 이제 죽기 전에 걸려져 있으니까 발버둥 치다가 이래 놓으면 그물이 탈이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떠가 오면은 야들은 금방 또 죽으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죽어 오면은 상품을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이만큼 많은 물량을 관리가 안 된다는 얘기죠.
참치 크기도 이렇게 안 컸다고 아는데.
아니 그렇죠. 이래 나는 거는 한두 10마리 내외예요.
10마리네요.
한 마리씩 이렇게 들어오면은 제가 그랬잖아요. 가격이 좋다고. 그렇지만 이래 대량으로 10마리만 넘어가 버리더라도 가격이 안 좋아요.
아,
살 수 있는 하주들이 한계가 있다는 얘기지.
예.
10마리는 좀 그렇고 한 20마리 정도.
근데 이거는 너무 오버해버렸네.
그렇죠. 예. 너무 오버된 거죠.
판매되는 건 아예 없는 거죠? 이 참치는 없죠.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거 왔는 거를 처리할 수 있는 방법만 좀 알려달라고 해서 처리업체를 알아봤는데 이것도 문제예요.
네.
다른 고기 같으면 미스에 들어가 버리면 그냥 처리가 다 되는데 이거는 저만한 파쇄기가 없거든요. 그래서 잘라서 해야 되는데
아, 네. 그거 이렇게 현장에서 어업 종사자분들의 허탈한 표정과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어획 쿼터 규정이라는 게 현장의 현실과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규정이야 물론 필요하죠. 그런데 대체 누구를 위한 규정입니까? 어민들은 대체 무슨 죄입니까? 또 죽은 참치는 누가 처리합니까? 환경오염 때문에 바다에 버리지도 못합니다. 기후변화가 원인이라고 그냥 손 놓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어종 분포가 달라지는 현실을 제대로 반영한 합리적이고 유연한 쿼터 할당 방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부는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보다 신속하고 실질적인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할 대목입니다. 이상 더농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